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자료 분석글 준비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스포츠 조합 공유 및 단톡방 안내, 스포츠 중계는 구글에서 닌자티비를 검색해보시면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닌자티비에서는 포인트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경기 분석입니다. 삼성화재 대 현대캐피탈 경기 분석. 삼성은 현캐 원정에서 모든 부분에서 밀리며 완패했다. 3세트에 4점 차까지 앞서며 세트를 가져가는 것으로 보였는데 상대의 블로킹 벽을 넘지 못하며 경기를 내줬다. 이크바이리가 47%의 공격 성공률에 그치며 11점에 그쳤고 최근 잘해줬던 김정호의 활약도 미비했다. 노재욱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 중이긴 하지만 강팀 상대로 경쟁력을 보이기 위해서는 중앙의 득점과 아웃사이드 히터진의 지원이 필요하다. 현캐는 최근 최고의 활약을 하는 전광인을 앞세워 홈경기를 잡고 4연승에 성공했다. 여오현 리베로가 휴식을 취한 자리에 풀타임으로 나선 박경민이 리시브를 확실하게 책임졌고 허수봉 대신 나선 베테랑 앞포진 문성민도 60%가 넘는 공격 성공률로 10득점 이상을 해줬다. 타이트한 일정을 치르는 상황에서 주축 선수들의 로테이션을 안정적으로 하며 내용과 결과를 모두 잡은 경기였다. 현캐의 승리를 본다. 오레올과 최민우 등 현캐의 높은 블로킹 벽을 상대하는 이크바이리가 상대를 크게 의식하며 본인의 타점을 살리지 못했는데 3일 만에 드라마틱한 반등을 하긴 어려워 보인다. 또 아웃사이드 히터진의 지원이 적은 삼성과 달리 현캐는 전광인이 오레올을 확실하게 지원 중이다. 리턴 매치에서도 현캐가 경기를 가져갈 것이다. 삼성도 홈에서 쉽사리 물러서지 않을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곳저곳 영상 찾아 헤매지 마시고 닌자티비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스포츠 분석, 조합, 공유까지 모두 가능한 스포츠 중계 사이트를 찾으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를 확인하세요.